정말 싫다. 이거 책에서 봤는데. 내 친구 헤스트리어, 널 돕기 위해선 뭐든 하겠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무난하게 이거 이 판은 와드만 해주고 그냥 할 거 해주면 이기겠네 그냥. 애들이 다 잘해줘가지고.
건드리지 마.
제발! 아, 뺏어야 되는데. 그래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. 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집에 데려다 줄게.
다행이네. 지나가다 혼날라나 싶었는데 좀 위험하긴 하다.
여긴 워낙 극적이라 하부 이모 할머니가 좋아하셨겠어. 새로운 걸 보여줘봐.
손 좀 풀리긴 한다 이제 슬슬. 아직 안 풀렸네. <clears throat> <clears throat> 요즘 근데 진짜 목이 너무 아픈 것 같아. <laughs> 말도 최근에 좀 방송을 많이 해서 그런지.
혼자 다니는 것도 좋지. 세계의 경계로.
원래 르블랑이 좀 오로라 상대로 괜찮은가?
선을 넘지 말아줘.
좀 부담되긴 하네 확실히. 풀까지 빠져가지고 이제 다 입을 것 같은데. 다이 보면 정글 차이인가?
누가 알아채기나 할까?
학살 중입니다.
아, 온 것 같은데?
그냥
아, 아니구나. 아, 온 것 같은데 이 친구 무빙이. 집 가야겠다.
아무튼 잘했어.
보시네.
제압되었습니다.
아이고.
유령을 무서워하는 게 얼마나 귀여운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저편의 세계로. 전부 비싼데요? 이유를 설명해 보시죠. 영혼들은 인간이 아니에요.
아, 좀 애매한데? 아! 맞췄으면 땄는데. 아, 너무 아깝다, 이거.
잠깐 좀 쉬고 올게.
와든가? 와든가 위험했다. 아, 아쉬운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어? 잘 안 보이는데? 잡았다, 이거.
학살 중입니다.
<laughs> 아니, 이렇게 된다고? 집 가는 것 때문에 저거 안 보였는데, 잘? 게이득. <laughs> 집만 끊을라 했던 건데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혹시 쇼핑하고 있으면 그냥 못 보면 진짜
여기 영혼들은
포탑을
이득
무서워하는
파괴했습니다.
느낌이긴 했는데 못 본 건가? 나이스 나이스. 하...